배변을 참는 순간에 몸 내부에서 여러 가지 생리적인 변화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대변을 차단하려는 몸의 반응으로부터 비롯되며 오랫동안 대변을 참는 행동이 계속될 경우에는 이러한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변을 참는 순간에 생길 수 있는 몇 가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직장 근육의 긴장. 대변을 참는 순간 직장 주변의 근육이 긴장되어 대변을 차단하려고 합니다. 이는 대변이 나가는 것을 방해하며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직장 내부 압력 증가. 대변을 참으면서 직장 내부의 압력이 증가합니다. 이는 대변을 밀어내는 근육과 반대의 작용을 합니다. 신경신호 전달. 대변을 참는 동안 항문 주변 및 직장 부근에 있는 신경들이 신호를 뇌로 보내어 대변을 차단하라는 정보를 전달합니다. 불편 및 복부 불쾌감. 오랫동안 대변을 참는 경우 복부에 불편감이나 불쾌한 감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변이 직장 내부에 남게 되면서 생기는 불편한 느낌이 일반적입니다. 변비 가능성 증가. 오랫동안 대변을 참으면 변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변이 장기간 체내에 머무르면 건조해져 단단해질 수 있으며 배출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압력 증가에 따른 항문 및 직장 부위의 영향. 배변을 참으면서 발생하는 압력이 항문 부위와 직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오랜 기간 동안 대변을 참는 것이 이어지면 항문 주변의 조직에 압력이 가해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변을 참는 것은 일시적으로는 가능하겠지만 오랫동안 지속되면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대변의 자연적인 흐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